예, 안녕하세요. 자체 발광 오피스에서 서우진 역할을 맡은 하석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좋아요, 아주. 아, 아주 좋아. 어, 그런 거 멋있다. 그대로 표정만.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되게 엘리트 코스를 밟은 인, 있어 보이는 남자인 줄 아는데 알고 보니 자기도 다양한 콤플렉스 속에서 성격상 약간의 결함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을 너무 많이 옮겨서 그 성격을 버티지를 못하고 옮기고 옮기다가 거의 막판으로 이 하우라인이라는 가구회사로 오게 된 부장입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네. 예.
그러니까 이 서우진이라는 캐릭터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 보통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중반에 어, 중견 직장인일 텐데 그런 분들에게 공감을 사고 싶고 또 그들의 밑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이십, 삼십 대 직장인들에게 아, 나, 우리의 회사에도 저런 상사 하나쯤 있지라는 그런 공감을 심어주는 것에 어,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려야 돼, 올려야 돼. 하나, 둘, 셋! 잘했다. 셋.
일단 아직까지는 너무 이제 일방적으로 위에 있고 고아성 씨 캐릭터가 너무 아래에서 쭈구리처럼 찌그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는 호흡이라기보단 제가 일방적으로 억누른다거나 부담을 주는 캐릭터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하나, 둘, 셋!
설렘설렘하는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은 춥지만요. 그 설레는 봄 분위기와 함께 어, 밝고 명랑한 약간의 병맛 코드가 있는 재밌는 드라마가 나올 거니까요. 그 꽃을 저희 드라마랑 같이 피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첫 방인 거 알지? 어? 모르고 있던 거 아니지? 삼월 십오일 수요일 첫 방입니다. 두 번 말하지 않습니다.